반일 감정을 조장을 해갖고 또 한 번 이걸 재미를 보려고 하는 이런 정말 나쁜 생각을 갖고 있다고 한다면 아주 그거는 대통령은 미국 대통령 만나는데 무슨 2분을 만났다. 장관은 4분을 만났다. 정말 자존심 상합니다. 이럴다면 좀 만나지를 말든지 만난다고 한다면 제대로 최소한도 20, 30분을 좀 만나든지.
작년 4월 한국을 방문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과 단 2분 동안 독대를 했다는 뉴스 보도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와 반대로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의 아베 총리와는 골프 회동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웃나라 일본과 비교되면서 비춰지는 대한민국의 형편없는 외교력은 많은 국민들의 자존심을 무너뜨렸습니다. 이것이 더욱 어이가 없는 것은 불과 작년 연말까지만 해도 일본과의 군사협정, 지소미아 문제도 있었고 집권여당, 여당 의원들은 하나같이 국회 정문관에 서서 일본 정부를 규탄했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만행에 대한 규탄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닙니다. 당연히 우리 국가 정치인으로서 외국에다 해야 될 말을 해야 하는 건 맞습니다. 다만 정말 잘해야 되는 것, 아까 언급했듯이 미국 대통령과의 2분 독대는 대한민국 외교의 실패라고 봐야 하는 게 정상입니다. 도대체 2분 동안 한국과 미국의 정상이 무슨 대화를 한단 말입니까? 통역사의 대화 시간까지 고려하면 거의 1분간 대화를 했다는 건데 우리 대한민국 대통령이 얼마나 미국에게 무시를 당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그런 부끄러운 일입니다. 정작 이런 것은 제대로 챙기지 않으면서 국민들에게 반일 감정을 조장하는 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결국 일본의 태도 변화 없이 미국의 압박으로 지소미아를 연장하게 됐지 않습니까? 지소미아가 연장된 지 3개월이 지난 지금 시점, 아직까지 한일 양국의 수출 규제에 관한 입장 차이를 좁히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연히 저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문재인 정부가 어서 빨리 이 수출 규제 문제를 외교적으로 잘 풀길 바랍니다. 그런데 최근 언론에 보도되는 것을 보면 정말 한숨밖에 내쉴 수가 없는데요. 문재인 정부의 지소미아 종료 재검토설이 다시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외교부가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를 조속한 시일 내에 철회할 것을 다시 촉구한다고 밝히면서 동시에 지소미아는 조건부 연장 상태다, 언제든지 효력을 종료시킬 수 있다고 언급한 것이 알려지면서 더욱 이 지소미아 재검토설이 힘을 얻기 시작했는데요. 아니, 문재인 정부는 잊었습니까? 무슨 붕어 대가리입니까?
불과 작년에 지소미아 문제로 미국까지 우려를 표하며 겨우겨우 연장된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걸 잊고서 지금 다시 지소미아 종료를 얘기한다? 도대체 어디까지 대한민국 외교를 추락시킬 생각입니까? 네, 저도 얼른 일본이 한국의 무역 수출 규제를 풀길 바랍니다. 그런데 그것이 해결도 못하면서 대한민국 외교력을 나락으로 떨어뜨리게 되는 지소미아 카드를 만지작거리는 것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번 일만 보더라도 이 지소미아는 한국과 일본 이 두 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을 포함한 국제사회의 여러 이해관계가 포함된 아주 복합적인 사안입니다. 도대체 일본이 왜 수출 규제를 하게 됐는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 전 대법원이 박근혜 정부 블랙리스트 사건까지 파기환송하지 않았습니까? 왜 이런 외교적인 일에는 그런 전향적인 태도를 보이지 못합니까? 정녕 대한민국에는 이 한일 문제를 풀만한 외교 전문가가 단 한 명도 없단 말입니까? 아무것도 못하겠으면 차라리 가만히라도 있길 바랍니다. 과거 일본과 미국에게도 큰소리 치고도 얻을 거 다 얻어낸 박정희 전 대통령이 정말 그리워집니다.
지소미아에 대해서 좀 물어보십시다. 정말 청와대에서 이걸 종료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움직임이 있습니까?
뭐 그 정부 내에 이 문제와 관련해서는 지난번에 잠정적으로 종료 효력을 정지시켰을 때의 저희 입장, 예.
아니, 그러니까 청와대에 그런 실제로 이렇게 뉴스가 나올 정도로 그런 움직임이 있느냐 그 말입니다.
뭐 중요한 사안에 대해서는 수시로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만 뭐 특별히 결정이 내려졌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상황은 아닙니다.
참고를 하십시오. 지금 선거가 닥쳐오니까 또 반일 감정을 조장을 해가지고 여권 선거를 도우려고 하는 그런 것이 있다고 하는 언론에 정말 그 보도가 있습니다만은 제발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게 정말 착각이고 오판이다 하는 것이 여론조사가 나옵니다. 2019년 11월 18일 지금으로부터 석 달 전에는 종료를 해야 된다. 찬성이 55.4, 반대가 33.2, 22.2% 차이였습니다. 그런데 엊그저께 2월 17일 날 조사에 의하면 찬성 44.9, 반대 37.9, 22.2% 차이가 7% 차이로 줄어들었을 뿐만 아니라 중도층에서는 찬성이 46.8, 반대가 43.1, 무당층은 찬성이 32.2, 반대가 36.1로 의견이 팽팽하게 이렇게 대립이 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정부나 또는 몇몇 여당 관계자들이 그러지는 않겠지만은 반일 감정을 조장을 해갖고 또 한번 이걸 재미를 보려고 하는 이런 정말 나쁜 생각을 갖고 있다고 한다면 아주 그것은 국민들의 수준에 의해서 그것은 반대로 역효과가 날 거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번에 저 미국 장관 만났을 때에 국무장관 만났을 때 4분 만나셨나요? 언론에 보도된 대로?
뭐 길지는 않은 모임이었습니다. 뭐 길어야 5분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 국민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대통령은 미국 대통령 만나는데 무슨 2분을 만났다. 장관은 4분을 만났다. 정말 자존심 상합니다. 이럴다면 좀 만나지를 말든지 만난다고 한다면 제대로 최소한도 20, 30분을 좀 만나든지. 그래서 현안이 지금 너무 많습니다. 지소미아를 포함해서. 그렇다고 한다면 제대로 좀 논의를 해야지. 어쩌다 한 번씩 만나면서도 2분씩 4분씩 만나가지고 도대체 무슨 국정을 논한다는 것인지 그 정말 이게 외교가 있는 것인지 없는 것인지 알 수가 없는 이런 것은 좀 안 했으면 좋겠고, 지금 뭐 추측컨대는 시진핑 방문한다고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일본 왔다 가는 김에 거쳐서 가는 것, 미국 대통령이 왔을 때도 항상 중국 갈 때 한국 거쳐서 가는 것, 이런 식으로 거쳐가는 것으로서 마치 뭐 비행기 기름 넣듯이 뭐 주유소처럼 다녀가는 이런 진짜 외교는 좀 하지 말았으면 좋겠고 이렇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통일부 장관한테 마지막으로 하나만 좀 묻겠습니다. 이번에 지금 탈북자라고 볼 수 있나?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이 귀순 태영호 씨 말입니다. 뭐라고 표현하죠? 태영호 씨에 대해서.
법적으로는 북한 이탈 주민이라고.
북한 이탈 주민인 태영호 씨가 이번에 국회의원 선거를 출마를 합니다.
예.
지역구에서 아주 처음 있는 일이고 그러는데 지금 통일부 장관 입장에서 그동안에 탈북자 문제를 다뤄왔던 분 입장에서 봤을 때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분 출마와 그리고 앞으로 미칠 영향이나 또 북한에서의 반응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솔직하게 한번 얘기를 한번 해주시겠어요?
의원님, 저희들이 뭐 공무원 입장에서 이 선거 출마자에 대해서
아니, 제가 공무원을 물어본 게 아니고 탈북자, 더더구나 북한에서 굉장히 위험하게 막 이렇게 그 위해나 이런 얘기가 있고 하는 사람이 출마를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를 묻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측면들이 있습니다. 하나는 정부 입장에서는 선거 중립 의무가 있는 것이고요.
그러시겠죠. 그건 이해합니다.
또 의원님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여러 가지 북한 이탈 주민에 대한 또 전반적인 책임을 지고 있는 통일부 입장에서는 또 뭐 여러 가지 또 신경 써야 될 부분도
가능성을 보고 그러면 신변 보호나 이런 걸 좀 특별하게 신경을 좀 쓰겠습니까? 요청을 한다든지.
그 신변보호는 경찰에서
아니, 요청을 다 할 용의가 있는지.
뭐 그거는 뭐 충분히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잠깐 좀 설명 좀 네, 허락하시면 설명드리겠어요.
네네.
우한 총영사는 그 이임은 9월 중순이었고 정식으로 공석이 발생한 거는 11월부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공석인 상황은 5개월 정도인 상황입니다. 물론 이것도 상당히 긴 기간이었고 외교부는 지금 조만간에 수일 내로 이 발령을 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폼페이오 장관과 뮌헨에서 짧은 면담밖에 가능치 않았던 것은 기본적으로 뮌헨 안보회의에서는 그 다자 양자 면담에 있어서 미측은 주로 유럽 나라들과의 양자를 하고 그 시간이 안 되기 때문에 그 밖에 외교장관들하고는 양자를 안 하는 상황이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중요한 현안이 있기 때문에 저와는 짧게나마 그런 집중적인 협의를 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